안녕하세요. 상산 개운명리입니다. 오늘은 식신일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 단지 앞 사거리 은행 앞에 채소 이런 걸 놓고 앉아서 파시는 할머니들이 계십니다. 건물을 등지고 쭈르륵 앉아 계세요. 연상되시죠? 검게 그을리고 투박한 손길로 나무를 다듬고 계시거나 아니면 작은 바구니나 그릇에 그 팔 물건, 나물들을 세팅하고 앉아 계시죠. 집 앞이니까 저는 그 길을 자주 오가는데요. 그 중에 한 할머니가 제 눈에 자주 띕니다. 늘 그 자리에서 채소를 파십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또 웅크리고 그 자리에 뭔가를 놓고 앉아 계시더라고요. 저는 저도 모르게 아우 이 추운 날 집에서 쉬시지 뭐하러 나와 계시냐고 그 안타까운 마음에 그 할머니에게 그렇게 말을 건넸습니다. 그랬더니 채소를 파시는 그 할머니가 저에게 뭐라고 했게요? 그렇게 말하는 당신은 이 추운 날 집에서 쉬지 뭐하러 돌아다니는가? 라고 셀쭉 톡 쏘아 부시시더라고요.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으로 들으시면 그러는 집에는 날 추운데 뭐들 이렇게 돌아댕겨? 그냥 집에 있지. <laughs> 그분의 말을 다시 해석하면 너도 네 생활에 루틴을 실현하는 중이고 그래 나도 이게 내 생활이야. 나도 내가 물건 파는 내 삶의 목적을 구현하는 중이야. 필요하면 사고 안 살라면 말지. 어디다 대고 동정질이야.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사는데. 제가 주제 넘은 말을 했더라고요. 식신일주의 자존심에 관한 에피소드입니다. 만약에 식신일주가 아파서 병원에 있다. 그러면 지인들이나 아는 사람들이 막 걱정스러운 말을 하잖아요. 뭐 괜찮아, 뭐 어쩌고 저쩌고, 진짜 너 심하더라, 막 이렇게 하면은 동정받기 싫으니까 나 괜찮아, 이제 뭐 멀쩡해졌어, 막 이렇게 말해요. 이런 태도의 식신일주, 근거 없는, 근거 있는 자존감, 자신감, 그리고 자부심. 그러면 이 사람들은 왜 그러는 걸까요? 우선 식신이란 어떤 건지 알아보겠습니다. 먹을 복이 있다. 그리고 꾸준한 한길정신, 전문성을 가지고 있다. 집중적으로 나 자신에 몰두하는 성분이지요. 남에게 주기 좋아하니까 외향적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그 안으로 파고들어가서 근본적으로 보면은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 자기 중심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든 거에 대한 자부심, 남의 의견 그런 거 안 중요합니다. 내가 만들었으니까 내 생산품, 자식, 뭐 물건을 사랑하고요. 왜냐하면 나는 그 나의 분신처럼 거기에다가 나를 쏟아 부었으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맞죠. 그 힘으로 식신제살도 하고요. 그 힘으로 식신생재도 한답니다.
그러니까 식신이 뭐 누구에게 뭐 조언을 듣는다, 충고를 듣는다 기분 나빠요. 내가 그렇게 해주는, 내가 조언, 충고를 해주는 입장이 되는 거죠. 사실 이런 식신의 몰입성은 사실은 자기 사랑이에요. 자기 존심, 자기 주관. 그러니까 만약에 내 배우자에 대해서 몰입을 한다? 진짜 죽도록 몰입하겠죠. 배신당할 수 있습니다. 재생살. 내가 만든 나의 모든 것은 내 분신입니다. 내 자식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식신일주는 내 자식 낮춰보는 거, 흉보는 거 매우 싫어합니다. 남편에게도 헌신하는 성분이고요. 그리고 내가 만든 그 생산품도 내 분신입니다. 그것에 대한 자부심이 있겠죠. 임인일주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지장간의 모습을 보면 식신생재, 돈도 벌고요. 그런데 그 돈이 재생관 하는 게 아니라 재생살 하지요. 그 돈이 남편을 나쁜 남편으로 만든답니다. 돈을 벌어서 편관을 키우는 꼴이지요. 그러면 나는 식신재살, 그 남편을 치는 거지요. 내쫓아버린다. 편관의 고통을 해결한다. 다 이런 인생을 산다는 게 아니라 이런 소질, 그런 걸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런 식신이 내 일지에 떡하니 있다면 바로 내 삶을 규정하는 나는 바로 식신일주가 비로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신일주의 방향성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식신재살과 하나는 식신생재입니다. 내 식신으로 돈을 버느냐, 생재하느냐, 혹은 내 식신으로 편관을 상대하느냐. 이런 식신의 종류는 8가지가 있습니다. 그거를 양간과 음간으로 나눠볼 수도 있겠지요. 양간은 밖에서 노는 성분, 그리고 음간은 안에 머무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식신의 양간은 사회적으로 식신 재살, 또 병지, 역마를 깔고 있으니까요. 이리저리 돌아다니면서 식신의 칼을 휘두르고, 또 음간 식신은 안에서 자식을 잘 키우고 양육하고, 그게 식신 생재죠. 그게 좋습니다. 음간 식신이 그래서 아이를 낳으면 낳을수록 건강하다고도 하고요. 살림도 잘하고요. 여성 식신으로서 편관을 상대 안 해도 되고 좋겠지요? 그리고 장생이니까 사랑받고 후원받는 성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음간 식신의 경우 편관이 없는 게 낫습니다. 양간은 남성적, 음간은 여성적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요. 그래서 양간의 식신은 나가서 돈을 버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양간은 병지 역마, 그리고 음간은 장생, 어린아이와 같은 영혼. 좀 다르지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무신일주 식신과 그리고 기유일주 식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무토와 기토 스케일부터 다르지요. 무토는 넓은 황야, 뭐 큰 산, 뭐 이런 곳이고요. 그리고 기토는 아기자기한 그 전원의 흙, 기름진 흙, 뭐 소시민적인, 뭐 정인 정재적인. 거기에 비해서 무토는 편재를 상대하는 성분입니다. 아기자기 알뜰살뜰은 아니죠? 지지의 모습을 보면 무신일주의 칼은 큰 칼이잖아요. 집에서 요리하는 칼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황야를 역마의 말을 타고 외롭게 편관을 상대하는 큰 칼을 휘두르면서 식신제살이죠. 편재, 즐거움을 추구한다. 이 무신일주에 비해서 기유일주의 칼은 아주 날카로운 작은 칼입니다. 이 작은 칼로 알뜰살뜰 살림을 잘하겠지요. 이 정교한 기술의 칼, 식신의 칼로 먹고 사는 사람. 그래서 일예로 음식 준비를 한다 그러면은 무신은 손이 큽니다. 만약에 5명이 온다 그러면은 그 대충 집어넣어 가지고 10명분을 만들어 버려요. 자기도 모르게. 그런데 기유는 알맞게 정확하게 계량해서 정확하고 틀림없는 식신을 쓰는 사람입니다. 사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신일주 여성입니다. 사회 부모궁에 편관이 있습니다. 내 식신 신금으로 사회의 인목, 편관을 해결하겠다는 거죠. 식신 제살 팔자입니다. 부모의 어려움, 사회의 어려움을 내가 해결하겠다. 지지의 모습은 이렇고요. 천간의 모습은 어떨까요? 정인과 편재가 합으로 묶였네요. 육친적으로는 좀 불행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인자 없이 식신 제살을 하는 이분은 순수하게 편관을 제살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어떤 믿음, 종교, 학문에 몰입하는 성격도 아니고요. 돈에 급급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식신 제살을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거죠. 고위 공무원, 인목을 써서 교육 공무원. 그리고 이 사람은 병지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병지의 마음 아시죠? 아픈 사람의 마음, 외로운 마음, 그리고 그 상황에서 오는 철학성을 이미 탑재한 사람. 그런 마음으로 사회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싶다. 남 돕고 싶다. 내 이익, 재성을 위해서가 아니라 순수하게 사회, 이웃, 주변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싶은 거죠. 그냥 보통 사람의 눈으로 보면 이 사람을 참 이해하기는 어려운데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사는 재성의 눈으로 본다면 이분의 마음이, 행동이 좀 위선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겠죠. 이 여자분의 마음이 느껴지시죠? 어떤 사람인지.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그 생활에 그 가장이 된 거죠. 어린 나이에. 그래서 나는 그 학교도 그런 학교를 갔겠죠. 현실적인 학교, 내가 어려움을 해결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이런 사람이 자기 중심적인 이기적인 어떤 선택을 하진 않았겠죠. 혼자 남은 엄마를 도와주고 싶다. 소녀 가장. 스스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분 주위에는 고통받는 사람, 어려움에 직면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마음, 그런 사람들의 고통을 이심전심, 병지의 마음으로 느끼는 거죠, 본인이. 그리고 식신으로 해결해주고 싶다. 그래서 역마, 차에 태우고 편재, 즐거움을 주려고 하는 겁니다. 위로해주고 싶다. 저도 제가 인생의 어려움에 닥쳐가지고 고립되어 있을 때 그래도 이분이 달려와서 저를 차에 태워서 여기저기 구경도 시켜주고요. 먹을 것도 사주고. 그래서 저는 많은 위로를 받았답니다. 지금도 늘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분 주위에는 돌봐줘야 될 사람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위주로 만나고요. 그러면 좀 에너지가 빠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오히려 사람 만나고 그러는 게 힐링이 된답니다. 남 도와주고 남 위로해주고 그런 거요. 참 멋진 식신입니다. 그런데 올해 자수가 들어온다면 신자진 수국, 재성국으로 바뀝니다. 식신 제살 안 되겠죠. 다음으로 기유일주의 경우에 월지에 편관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기토는 음간이고 그리고 아기자기하게 정재 정인적인 그냥 알콩달콩 살고 싶은 성분이잖아요. 그런데 편관이 옆에 있다면 나는 어쨌든 그걸 해결해야 될 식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니까 해결해야 되겠죠. 그런데 나는 좀 부담스럽다. 그래서 같은 식신일주라도 양간은 식신제살, 음간은 식신생재, 이게 좀 좋은 그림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식신의 배우자성. 남자 식신일주의 경우에는 내 기술, 내 전문성으로 직장에 어떻게 들어가는가, 그리고 돈을 어떻게 버는가, 그리고 내 식신성을 도와줄 사람은 있는가, 그런 거에 연결성을 찾으면 되거든요. 그런데 여자 식신일주의 경우에는 남편 자리에 자식이 있습니다. 좀 특별한 사람이지요. 그래서 남편 복이 없다. 자식을 낳으면 자기가 벌어서 먹여서 키워야 된다. 좀 부담스러운 내용입니다. 우선 여성이 식신일주이다 그러면 남편을 바로잡아주고 고쳐주고 마치 자식처럼 대하는 성분입니다. 그런 성격. 또 식신으로 재성을 받다 그러면 식신생재, 식신으로 나는 돈 벌 수 있다. 나는 그럴 주제가 되는 사람이다. 구질구질한 성격은 아니겠죠? 그래서 이 식신일주 기본적인 마음이 남자를 고쳐주고 내가 어떻게 도와주고 남자의 문제를 어떤 문제를 해결해주면 그 사람이 더 잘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남자한테 마음이 간답니다. 내가 주고 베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게 하는 남자를 찾는다.
저는 얼마 전에 부부의 세계라는 드라마를 보았는데요. 재미있었습니다. 줄거리는 대충 이래요. 능력 있는 여자 의사가 아주 별 볼 일 없는 영화를 꿈꾸는 남자를 만나서 애도 낳고 살림을 하고 삽니다. 근데 그 남자는 실질적으로 그 여자의 경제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그 꿈을 키우고 삽니다. 기꺼이 행복하게 남편을 키우는 식신일주겠죠? 그 여자 의사가요. 그런데 이 남자가 부자 내연녀를 만나게 돼요. 그 부자 내연녀도 이 남자의 뒷바라지를 아주 끝내주게 서슴지 않고 많이 심하게 합니다. 이 부자 내연녀도 식신일주입니다. 제 생각에 자식을 버리지 못하죠. 그리고 이 여자도 이 남자에게 헌신합니다. 이런 식신일주 여자들에게 최고의 상대는 받아서 행복한, 나는 받을 거야, 그런 정인일주입니다. 그러니까 이 남자는 내가 누구를 해줘야겠다, 저 여자를 먹여 살려야겠다 이런 상대를 찾는 게 아니에요. 어떤 여자가 나에게 줄 수 있을까? 그런 엄마 같은 여자가 없을까? 이런 상대를 찾는 남자 정인. 극 중간에 남편을 뺏긴 여자 의사가 그 내연녀에게 이런 경고를 합니다. 너나 나 둘 다 비슷해. 우리 둘 다 그 남자가 끌리는 취향이야. 주면서 행복을 느끼는 식신일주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이런 말도 합니다. 너도 중년이 되면 네 자식이 어느 정도 클 때, 그때가 되면 그 남자가 다른 여자한테 안 그런다는 보장이 있을까? 너와 나 같은 여자는 얼마든지 있어. 맞아요. 식신들은 정인을 좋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배신당하고. 재생살이죠. 내가 실컷 잘해주고 나 배신당한다. 헌신하다 헌신 짝 된다. 이런 뜻이지요. 슬퍼요. 식신일주 지장간에 재생살, 편관, 재성 이렇게 있으면 이런 암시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말도 하지요. 그 자식을 사랑하는 식신일주의 마음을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상처 줄 게 뻔한 남자와 나는 그런 남자와 내 자식을 같이 키울 수는 없어. 그런데 이렇게 재생살 당해가지고 비장하고 복잡한 마음을 가진 식신일주 부인에게 그 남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엄마한테 말하듯이 엄마한테 그렇게 엄마 나 용서해줘 막 이런 <laughs> 식으로 말을 합니다. 아들에게 너는 요즘 학교 생활에 충실하지 않은 것 같아. 요즘 왜 그래? 아, 공부하기 싫은 걸 어떡해, 어떡하라고, 씨, 나보고 어쩌라고 이런 <laughs> 식으로. 내가 또 다른 사랑에 빠진 걸 어쩌라고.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이렇게요. 용서해줘 엄마. 다시는 안 그럴게. 싹싹. 별거 아니잖아. 우리 다시 그냥 시작해. 이 식신은 잘해줄 때는 잘해준다고 해도 돌아설 때는 그냥 칼로 확 자르고 그냥 뒤돌아서요.
그래도 마지막쯤에 그 남자가 그냥 거절당하니까 용서 안 해주니까 그 차에 뛰어들어가지고 죽으려고 하죠. 목숨을 끊으려고. 그럴 때 그 부인이 외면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것을. 왜냐하면 그 사람은 정인이고 내 자식처럼 그런 키운 어떤 그런 성분이니까. 자기 자신이기도 하니까. 줘서 행복한 마음과 받아서 행복한 마음, 엄마처럼 그렇게 살아온 그 정인이니까. 정인은 좀 얄밉기도 해요. 자기가 받는 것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니까요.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사람이니까 식신의 입장에서 정인은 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건 양반이고 더 최악은 나는 뭐 식신일주니까 뭐 베풀어주고 뭐 고쳐주고 남편을 뭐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 옷을 입어 뭐 이걸 먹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근데 간여지동이에요. 간여지동은 그냥 너는 너 나는 나 그런 거잖아요. 간섭하지 마 <laughs> 이런 거. 그러면 식신의 마음이 아프겠죠. 그리고 간여지동의 입장에서는 귀찮고, 나는 그냥 나 위해서 사는 사람인데 엄마처럼 뭐 간섭하고 막 그러면은 좀 그 사람도 짜증 나겠네요. 또는 식신생재. 나는 내 전문가적인 몰입성, 식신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지만 또 돈 벌 수도 있습니다. 식신생재로. 그런 사람이 남자가 뭐 속썩이고 돈 안 벌고 빌빌거리고 그러면은 그냥 내가 돈 벌어버리죠. 나는 그럴 능력이 있는 사람이니까. 편관, 나쁜 남자를 만나면 그런 사람이 그 꼴을 보겠습니까? 팍 차버리죠. 그러니까 남자 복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요즘 세상에 세상을 헤쳐나갈 식신 하나쯤은 꼭 필요한 겁니다. 여차하면 내가 돈을 벌 수도 있어야 되잖아요. 내 자존심, 내 삶의 방편, 내 주체성. 제 생각에는 사람이 살아가면서, 특히 여자가 살아가면서 내가 자존감을 가질 수 있는 어떤 근거를 내가 갖고, 하나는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존 명리학의 입장에서 보면 여자는 남자가 벌어다 주는 돈을 가지고 뭐 먹고 살고 관인상생, 뭐 그래야 행복하고 남편을 출세시키고. 그런데 주위를 둘러보세요. 그런 사람 별로, 그런 여자 별로 없습니다. 내가 가진 능력만큼 대우를 받고 사는 거죠. 남편이 절대 식신일주를 무시하지 않습니다. 무시할 수가 없죠. 그리고 요즘 추세가 여성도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여성은 남성의 종속물이 아니다. 식신일주는 주체적이고 똑똑하고 책임감도 강하답니다. 결혼을 해서 애를 낳으면 책임감을 또 엄청 느껴요. 자기가 낳은 아기에 대해서. 그리고 여자가 책임감을 엄청 느낀다는 것은 그 남자, 같이 사는 남자가 좀 책임감이 좀 떨어질 수가 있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그래서 애를 낳으면, 식신일주가 애를 낳으면 남편의 직업성이 좀 떨어진다고 합니다. 직장을 다니고 있던 남편도 갑자기 식신일주 부인을 믿고 사표 내고 그래요. 배우자 자리에 자식을 놨으니까 그 자식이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책임감도 느끼고요. 식신일주의 남편 입장에서는 든든하죠. 믿음직스럽고요. 그런 상태에서 남편이 자기 직업에 좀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상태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업 구상을 하겠죠. <laughs> 그래서 식신일주가 결혼을 한다고 하면 절대 직장을 그만두지 않을 남자를 찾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또 식신일주는 그 밖에 나와가지고 자기 남편, 자기 자식 흉 잘 안 봐요. 만약에 어떤 식신일주가 막 나와가지고 막 아들 흉, 남편 흉 막 한보따리로 보고 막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은 식신이 잘못된 상관도 <laughs> 있는 사람이고 인성이 없는 사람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식신은 자기가 만든 생산품, 제품에 대해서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는 사람이잖아요. 실질적으로 자식을 낳아서 잘 먹이고 잘 입히는 식신도 있지만 자기가 낳은 자식을 위해서 가게를 꾸려가는 식신도 많이 있답니다. 남편도 그런 식으로 사랑하고요. 또 그런 나의 식신을 위협하는 게 편인이지요. 편인 도식, 내 밥그릇을 엎어버린다. 식신이라는 것이 여자에게 자식을 낳아서 잘 키우고 양육하는 성분이지요. 내 밥그릇 식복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건강적으로 임신과 출산에 관계된 것, 호르몬, 여성 호르몬 이런 부분이 굉장히 취약해진답니다. 유방, 유방암 같은 거, 자궁암, 자궁질환, 그리고 호르몬 계통, 갑상선 이런 거요. 원래 식신일주는 가슴이 좀 풍만하고 엉덩이도 풍만하고 좀 통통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내가 해서 먹고 남도 주고 같이 먹고 뭐 이런 스타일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건강적으로 애로가 생길 수 있다. 또 식신은 내 일이기도 하니까 일적인 것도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식신일주가 원국에 사주 자체에 편인 도식이 있다. 그러면 이미 식신의 문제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지요. 토실토실 후덕한 모습이 아닐 수도 있고요. 좀 마른 체형일 수도 있습니다. 또 사주 원국은 안 그런데 운에서 와서 나는 편인 도식이 되었다. 그러면 그런 질병이 그 기간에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식신은 내 몸이기도 하고 내가 먹고 사는 방편이기도 하니까 그런 부분에 문제가 생긴다.
그리고 역마를 깔고 있고 병지죠. 역마가. 그리고 편관을 상대해야 되는 그 양간보다도요, 음간의 복이, 식신생재하는 음간의 복이 훨씬 좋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좋기만 한 것은 없잖아요. 안 좋은 편인 도식운에는 음간이 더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식신생재, 재성이잖아요. 그게 깨지면 진짜 밥그릇을 엎어버리는 수가 있으니까요. 오늘은 식신일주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정화, 병화 이런 식신은 제가 언급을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야기가 너무 방만해질 것 같아서요. 기본적인 성향은 같습니다. 다음에 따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